안녕하세요. 권운입니다. 지금 눈을 감으면, 지금 눈을 감아보세요. 어떤 생각이 드나요? 저는 아수라장입니다. 멍 때리거나 가만히 있거나 잠들려고 하거나 그냥 잠시 정신을 놓치면 금방 미래에 대한 걱정, 과거에 대한 후회, 불안감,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 미지의 것에 대한 거부감. 사실 이게 그렇게 특별한 것은 아닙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할 때, 멍 때릴 때 쓸데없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부정적인 감정을 곁들인. 그러니까 사람들은 틈만 나면 걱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 걱정은 대부분 실제로 일어나지 않을 일들이라고 해요. 우리는 거의 대부분의 멍 때리는 시간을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걱정하느라 사용한다는 거예요. 누구는 이 불안이 너무 높아져서 생활의 불편함을 겪기도 하고요. 어젯밤에도 저는 불안함에 일찍 잠들지 못했고요. 그리고 중간에 5, 6번은 깼고요. 그리고 중간엔 너무 괴로운 나머지 핸드폰을 봤답니다. 시간 확인하고 유튜브도 봤다가 검색도 했다가 뉴스를 봤다가 똑같은 화면인데 계속 새로 고침을 하는 거예요. 좀 절망적으로 들리나요? 근데 아까 말했던 이게 특별한 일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도 아마 비슷한 경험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 밤을 되게 무서워했어요. 어둠을 되게 무서워하고요. 제 기억으로는 공포영화를 너무 어렸을 때 잘못 봤던 걸로 기억해요. 연령대에 맞지 않는 공포영화를 잘못 본 후에 트라우마가 생겨서 어두운 거, 물론 어린 친구들은 대부분 비슷하겠지만 어둠을 너무 무서워했어요. 근데 매일 밤 어둠은 오잖아요. 그래서 하루하루가 되게 힘들었어요. 그런 기억이 나요. 울기도 했는데요. 죽기 싫어. 삶은 너무 짧아. <laughs> 이런. <laughs> 삶은 너무 짧아. 왜 생명은 죽지? 내가 죽으면 난 어떻게 되고 죽음은 왜 있지? 사후세계가 없으면 나는 끊임없는 무의 공간에 있나? 근데 내가 없어졌다는 사실도 인지하지 못하겠지? 나는 원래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사라지겠지? 너무 슬픈 거예요. 너무 무섭고. 누구나 죽음에 대한 생각은 하고 거기에 대한 두려움은 느끼죠. 그런데 이거 다 장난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뇌의 장난이요. 우리 뇌는 멍 때리기 할 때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별다른 것에 집중하지 않고 이럴 때 부정적인 방향으로 사고회로가 굴러가기 쉬워요. 왜냐하면 부정적인 사건 그리고 불안을 자극하고 몸을 긴장시키게 만드는 생각들이 우리 유전자를 퍼뜨리는데 유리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생존하기 유리했기 때문에 우리 뇌는 웬만하면 부정적인 생각을 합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 과거에 대한 후회를 많이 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할수록 우리는 살아남을 확률이 더 높았던 거죠. 그래서 명상이라는 걸 하고 마음챙김이라는 걸 하고 감사일기라는 걸 쓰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멍 때리기가 사실 나쁜 건 아니에요. 멍 때리기를 할 때 이걸 부르는 명칭은 제가 알기로 책마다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약간 뇌의 자율주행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Default Mode Network라고 부르는데 이때 우리 뇌는 무언가에 집중할 때보다 20배 정도 더 활발하게 활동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얼마나 압도적으로 많고 고차원적인 걱정들이 쏟아지겠어요? 근데 이 모드를 우리한테 맞게 우리 생존 말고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에 도움을 주는 방향으로 우리가 설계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괴롭잖아요. 얼마나 살기 힘들어요. 이렇게 틈만 나면 나를 괴롭히는 불안이 고개를 번쩍번쩍 들어버리는데. 우리 뇌는 상상하는 것과 실제를 구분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그래서 사람들은 마음 챙김을 합니다. 마음 챙김이 뭐냐면 저는 또 막 가만히 있고 그런 거 좀 못 견뎌하는 스타일이라서 저한테 아주 안 맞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정적인 운동처럼 맞지 않겠다고 지레 짐작한 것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명상이고 마음 챙김이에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냥 생각이 굴러가도록 냅둬요. 아무것도 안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것, 호흡에 집중할 것, 그리고 나의 생각을 판단 없이 그냥 제3자의 눈으로 관찰할 것. 요것만 지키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5분, 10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배를 부풀리듯이 코로 숨을 크게 들이쉬고 입으로 내뱉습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 즉시 아, 이런 생각이 드는구나. 좋군, 나쁘군 판단하지 않아요. 아, 나는 또 불안해하고 있구나. 이걸 관찰합니다. 그냥 이렇게 머리 위에 카메라가 있는 것처럼 내 생각을 그냥 들여다보는 거예요. 이걸 하면 이 default mode network, 이게 멍 때리는 뇌 상태, 자율주행 모드 뇌 상태일 때 스트레스 받는 그런 시간에서 벗어나서 적극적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이에요. 스트레스가 풀리거든요. 이렇게 하면 정말 마음이 차분해지고 불안했던 것들을, 걱정했던 것들이 정말 작은 것들로 느껴지고 해보면 아시겠지만 정말 좋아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풀려고 한다라고 했을 때 술을 마시거나 음식을 먹거나 매운 걸 찾거나 자극적인 콘텐츠를 보거나 그렇게 하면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풀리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오히려 스트레스가 쌓여요. 뇌의 입장에서, 우리 몸의 입장에서. 근데 마음 챙김을 하면 스트레스가 풀리고요. 기억력도 좋아지고 평온해지는 건 물론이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기분 좋은 생각을 할 수 있기 유리해져요. 그렇게 회로의 방향을 바꿔놓는 거예요. 생각의 회로 방향을. 저는 가끔 만약에 제가 하고 있는 모든 게 실패하고 예를 들어서 유튜브는 망하고 책도 잘 안 되고 글도 잘 안 써지고 글을 만약에 못 쓰게 되고 사기를 당하고 돈을 다 잃고 이런 최악의 상황이 왔을 때 뭘 해야 할까, 뭘 하는 게 좋을까 이런 상상 다들 하시잖아요. 저도 되게 자주 하는데요.
저는 명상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는 머리 빡빡 밀고 절로 들어갈 생각이 있습니다. 정말로요. 물론 아무나 하는 게 아니겠지만 저는 그 정도로 불안을 다스리는 것에 저의 삶을 투자할 의향이 있습니다. 이 불안을 다스리는 게 바로 제 삶 전체를 다스리는 것과 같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도 불안에 잠 못 드는 밤이 있을 것이고 닥쳐올지 모르는 불행에 웅크리게 되는 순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심호흡을 하십시오. 명상을 하시고요. 왜냐하면 그런 걱정, 불안은 우리 뇌가 만들어내는 허상에 불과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 요 놈을 잘 다스리는 게 스스로를 잘 달래주는 멋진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 여러분 두려워 마십시오. <laughs> 우리에게는 명상이 있습니다. 하고 나면 긍정적인 태도가 가득한 나의 존재에 긍정하는 그런 머리통을 가질 수 있게 될 겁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우리 진짜 존재하는 실존하는 문제들만 잘 처리해 나가면서 선물 같은 삶을 더 잘 살아봅시다. 권운이었습니다.